자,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양적인 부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느냐는 측면, 그리고 또 하나는 질적인 부분의 공부에 대한 방법론적인 부분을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. 이 내용을 이야기할 때 학생들의 현재 성취도에 관련 없이, 현재 등급에 관련 없이 누구나 보편 타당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부분이니까 먼저 여기 질적인 부분에서 틀린 문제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요 내용을 관리할 수 있는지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 연장선상에서 여기 질적인 방법에 대해서 how to 공부, 틀린 내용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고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었어요. 제가 앞에 강의에서 목차 부분 외우는 내용들 설명했습니다. 요 첫 번째 1번 단계에서는 목차 암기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즉, 내가 현재 못 풀고 있더라도 목차를 외우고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내가 어디가 틀렸고 어디 부분은 공부가 끝났다는 기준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. 그 내용에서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의 오늘 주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4색 공부법입니다. 말 그대로 공부의 현재 단계를 네 가지 색깔로 표시를 우리가 하다 보면 내가 현재 어디까지 공부를 했구나 하는 내용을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고 그로부터 기준을 마련해서 쭉 공부를 갖다 효율적으로 하자는 얘기인데, 자, 네 가지 색깔 펜으로 좀 해보자고 하는 겁니다. 제가 현재 실제로도 요 색깔로 좀 해볼게요. 자, 먼저 우리 학생들은 이제 아마도 검정색을 활용할 것 같은데 이 네 가지 색깔로 공부하자고 제가 표현을 할 때 이걸 요렇게도 불러요. 그물학습법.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자, 물고기가 이만한 물고기가 한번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만한 물고기가 있을 때 이만한 물고기를 잡는데 현재 그물에, 우리 그 그물 있죠, 그물. 그물의 한 칸이 요만하다라고 해서 요걸 스텝 1이라고 부를게요. 그물의 한 칸이 요만하다 그러면 요만한 물고기 못 잡겠죠. 당연히 못 잡을 겁니다. 그러면 그물의 한 칸을 더 조금 더 좁혀야겠네요. 자, 그물의 한 칸의 범위를 요렇게 좀 더 좁혀본다고 해놓고 얘를 스텝 2라고 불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요만한 물고기는 뭐 아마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물고기보다 더 작은 물고기가, 예를 들어 요만한 물고기가 만약 있다라고 한다면 얘는 못 잡겠죠. 그래서 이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그물의 한 칸이 또 마찬가지로 요렇게 조그마다라고 하다라고 하는 거를 스텝 3라고 부를 거고, 만약에 얘보다 더 작은 물고기를 잡으려고 목표한다고 한다면 얘는 스텝 4다. 네 번째 단계다 라고 제가 이제 설정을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 학생들이 뭐 눈치는 챘겠습니다만 그물의 한 칸의 물고기라고 한다면 문항의 난도였어요. 난이도. 그러면 이게 아마도 쉬운 문제가 됐겠고 점점 내려갈수록 작은 칸이 될수록 고난도 문제가 해당되는 부분이 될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이 스텝 1단계는 뭐 하는 거냐면 여기 부분은 일단 양적으로 공부하는 부분하고 연결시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일단 검정색으로 문제를 풀고 채점하는 단계가 여기입니다. 당연하죠. 일단 문제를 풀어야 뭐 우리의 성취도를 확인할 수 있고 공부할 수 있으니까. 그런데 이제 여기 스텝 1에서 스텝 2로 넘어가는 요 단계에서는 자, 대상 이런 주제가 틀린 부분, 틀린 문제들의 기준을 좀 마련해야 돼요. 우리 학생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학생 본인이 문제를 풀었다. vs 해설지랑 이걸 비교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디가 취약하구나 하는 취약 부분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. 확인. 즉 예를 들어 수학 문제라고 한다면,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수학 문제 풀이가 있다라고 했을 때 1번 풀이부터 n번까지 풀이가 있을 텐데 내가 인간적으로 쭉 푸는 과정에서 틀린 내용을 확인하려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해설지랑 썼던 거랑 동일하게 일치했다 라고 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풀이 과정에서 요 다음 단계 뭐 6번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6번부터 차이점이 발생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 차이점 부분부터가 우리가 취약한 부분이고 우리가 틀린 부분이 되겠죠. 그렇죠? 자, 그럼 이 차이점 부분을 갖다가 확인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해설지에다가 밑줄을 표시를 해놓고 내가 알고 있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들을 이렇게 구분을 짓는 작업들을 할 수가 있겠고, 이게 바로 공부의 시작점을 찾았다는 부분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밑줄 쳤고 차이점이라고 했을 때 질문을 두 개를 날릴 필요가 있어요. 해설지랑 비교해 봤더니, 혹은 해설 인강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비교해 봤더니 얘가 개념에 해당되는 유형일 수도 있겠고, 맞죠? 틀린 부분이고 차이점이 있는 부분인데, 혹은 여기가 유형에 따른 풀이 방법을 내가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이걸 먼저 확인하는 단계를 빨간색을 갖다가 해보자는 겁니다. 즉 이렇게 찾아놓게 되면 이로부터 기준이 마련이 되었으니까 개념이 약한 학생이라고 한다면 해당되는 부분의 개념 인강을 들으면 될 테고, 해당되는 문제 유형이 약하다고 한다면 동일 유형의 다른 문제집을 풀어보면 되는 거니까, 즉 공부를 어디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는 그 기준, 시작점에 대한 기준을 빨간 색깔 갖다 표시를 좀 해보자는 거였던 겁니다. 이렇게 했다면 자, 이제 본격적 공부는 3단계 파란 색깔 갖다 하는 겁니다. 자, 파란 색깔 갖다가는 뭐 하는 거냐면 출제 주제가 정해져 있는 과목, 특히 탐구 과목에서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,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 선택지가 5개가 있겠죠? 이렇게 5개가 있을 때 선택지의 유형의 종류는 딱 두 가지입니다. 1대4 아니면 4대 1밖에 없어요. 앞에가 맞는 거고 뒤에가 틀린 겁니다. 맞죠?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제를 틀렸다, 다시 고친다 라고 했을 때 본인이 틀린 것만 고치잖아요. 그게 아니라 1대 4라고 하면 이 4마저도 맞는 말로, 옳은 말로 바꿀 수가 있겠고, 마찬가지 4대 1이라고 했을 때도 다시 이 5개를 다 옳은 말로 바꿔보는 겁니다.
맞죠? 그러면 한 문제는 풀었지만 다섯 문제의 해설지가 선택지가 있는 거니까 우리에겐 오히려 한 문제를 풀었지만 다섯 문제 풀이했던 효과처럼 개념 정리를 할 수 있겠다는 부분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선택지를 바꿨던 내용은 왜 중요하냐면 일단 문제가 출제되었던 개념을 다시 공부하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내가 틀렸던 부분을 다시 이렇게 뿌리 깊게 공부하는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내가 알고 있는 부분에 확장을 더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 여기 이제 학생들에게는 녹색으로 공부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가이드하는 내용인데, 이렇게 공부했을 때 선택지에 많이 나온 단어들, 자, 이거를 빈출이라고 하겠습니다. 빈번하게 출제가 되는 부분, 빈출되는 주제를 확인할 수 있겠고가 첫 번째. 두 번째는 자꾸 반복되게 빈번하게 나오는 단어가 당연히 있을까요, 없을까요? 문제를 고치는 단계에서 있겠죠? 그 부분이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, 또 하나는 내가 약한 부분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해서, 자, 말했던 내용들을 정리하게 되면 네 가지 색깔, 검정 색깔, 빨간 색깔, 파란 색깔, 녹색깔, 이렇게 이 색깔들 네 가지 색깔을 활용해서 각 색깔에 해야 될 일들을 정확하게 하게 되면 나중에 문제집을 봤을 때 내가 몇 단계까지 공부를 했고 어디 단계까지 공부를 했다는 객관적인 확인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설명했던 내용이 바로 4색깔 공부법, 그물학습법이 될 수 있는 거겠고, 제가 오늘 설명하고 있는 내용들의 질적인 공부 방법에서 큰 네 가지 틀에서 첫 번째 목차암기, 두 번째 4색 공부법, 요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실전 방법을 이야기한 거니까 특히 수학 혹은 사탐, 과탐, 한국사까지 적용하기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을 활용해서 암기력 그리고 틀린 문제를 고쳐서 점수로 바꾸는 노력들과 과정들을 꼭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